응?
갑시다. 집중해서.
음.
처음에 다 모은 거예요?
맞죠, 맞죠?
응.
뭐고.
오케이.
지금 도발.
바닥이구나.
어, 문 뛰고. 도 갔어요.
와, 나는 근데 진짜 어제보다 존나 세졌다. <laughs>
도발 오 초예요.
네.
확인.
여기서 그냥 딜할 거예요. 끝나면.
오케이.
네네네.
이거 끝나고 지금 도발.
치명.
앞에 조심.
찍고 빙글이에요. 빠지시고. 연락 써드렸어요. 뒤에 조심. 네. 한 번 더. 네. 도발 삼 초. 이거 도발.
나이스. 치명. 바닥.
바닥.
이 파티 안기니 성부점.
찍고 빙글이에요. 제가 써드릴게요.
썼어요?
아이고.
오케이.
저한테도 써주세요. 저 이중첩.
떴어요, 떴어요. 회오리, 회오리.
확인. 랄라 이 초.
나요.
도발 오 초.
뭔 소리야 이게?
어메메.
면역 사 초.
네.
나니.
파란색 왼쪽 밑이에요. 이거 전방 조심. 아이고.
아야.
연락 써줬어요.
괜찮아요.
머리 확인.
안.
네, 빨간
이단, 이단님 파란색.
저 빠지는 중.
오케이.
이거 끝나고 도발해드릴게요. 딜 하세요. 지금 딜.
일 파티 성공 한 번만요.
오케이. 써드려.
찍고 빙글이에요. 빠지세요. 본 무력이에요. 지금 몇 초세요?
성공 가능.
확인. 이거 무력 시킬게요.
아, 근데 아데님, 네. 가볼게요.
안폭 들어갔어요. 어? 이단님 공각으로 가셨는데? 지금 왼쪽으로 와주셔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뭐, 오 초?
아니요.
면역.
그 위쪽으로 가주세요. 그럼 이단님. 열두 시로.
열두 시 오케이. 사선으로 가기로 하지 않았어요?
아니요.
아니, 아니요, 그, 모을 때는 각 한, 그냥 똑같은 방향. 열두 시, 여섯 시.
아, 오케이, 오케이.
가까워야 되니까.
아.
가능?
어.
나이스!
어, 맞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 여기 된 거 같거든요?
그, 그, 일 파티 성공 한 번만요.
둘 다 맞았어요.
오케이.
넬라 써줬어요.
확인.
회오리, 회오리. 지우님.
알고 있어, 알고 있어. 피해.
물력.
못 피해, 못 피해, 못 피해.
오케이. 이거 끝나고 도발.
너무 느려.
아이고 실수. 찍고 빙글이에요.
그러니까 천사, 천사 그냥 드- 넣어둘게요, 일단.
네.
네.
확인.
아, 이걸 맞.
찍고 빙글.
편하네요.
써드렸어요.
이거 터져요.
이 파티 필요하시면 말씀해주세요.
와, 뭐야 이거.
아이고.
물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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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이다님도 물약. 바닥 조심.
바닥.
자, 이거 각성기 한번 날려요.
네, 궁 삼십오 초 기공.
아, 맞.
지금 도발할 거예요. 아이고, 저 맞았어요.
이거, 예, 삼, 괜찮, 괜찮?
한 번 더.
돌진 한 번 더.
예. 기공 궁 이십칠 초.
오케이.
치명 대기.
이번 안엔 그럼 그냥 아낄게요.
네.
결속.
결속 오케이.
<clears throat>
파랑 첫 도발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넘겨 파랑이 첫 도발을 쓸게요.
확인. 이거 도발 좀 길 거예요. 한번 패턴 보고 도발할게요. 위치 중앙.
가운데, 가운데.
중앙, 중앙 가만히 있으세요.
위에 바로.
오케이.
딱 잡으지 마시고.
팔 파란 초록색이에요.
오케이, 이거 빠지고.
이거 다음에 독 나올 거예요. 앙진이님 피. 빠지세요 이제.
붙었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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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도발 오 초. 지금 중앙 쪽에 있어요.
오케이, 오 초 맞춰서.
칼날. 그냥 딜하면 돼요.
칼 날라와요.
이제 도발할 거예요 지금. 도발.
치명.
바닥 조심.
바닥 조심.
광시호 깔아드렸어요.
나이스 방식.
난입.
아니.
확인.
거리 확인. 빨간 줄
피하고.
빨간 줄.
빠지세요. 파란색 저예요. 척장.
확인.
나 빨강, 빨강 아래.
오른쪽으로 붙을게요.
오케이, 빨간색 왼쪽으로 빠졌어요.
빨간 왼 오른 오른쪽 밑에 붙으세요. 빨간.
회오리, 회오리.
아유, 씨.
도발할게요. 지금 도발.
하나 저희는 오른쪽 밑으로.
빨간색 오른쪽 밑으로 해요.
네.
이다님 피.
네.
뒤 조심.
이거 바뀌었어, 바뀌었어. 표식 바뀌었어.
어, 표시
네.
표식 바뀌었어.
바뀌었다.
저 빨간색인가요, 이거?
예.
빨간색이죠? 오케이.
기백님.
이쪽으로 붙여주세요.
확인, 확인, 확인.
이거 도발했어요.
네네네, 가볼게요.
이거 무력화 시켜줘야 돼요.
왔음, 왔음. 저 출혈 중, 출혈 이 스택인데, 아이고.
풀었어요. 이 파티.
무력시킬 거예요.
네, 이거 얼른 시켜줘. 저 이 스택 이거, 아, 네 번 한번 풀어볼게요.
아, 무력이 안 들어간. 됐다.
네, 맞았어요. 빨간색 맞았어요.
나이스.
바닥, 바닥. 도발 십 초 넣어놨어요.
네.
면역 십 초.
그 다음, 저, 기공궁 십사 초.
확인.
맞춰서 같이 쓸게요, 저도.
오케이, 확인. 이단님 공략 한번 가볼게요.
도발에 맞춥니다.
온이라고 해주세요. 아이고 이거
결속, 결속, 결속.
결속, 결속, 결속.
다리, 다리, 다리.
육 분 결속, 좋아요.
저 이거 중에 쓸게요, 저는 그냥.
저도 가능은 합니다.
오케이.
일.
이.
삼.
사.
오.
육.
올려요.
네.
칠.
근데 무력이, 어, 저 너, 더 넣고 가볼게요.
치명 살아있으려나 모르겠.
밖에서부터 터지고, 밖에서부터.
밑으로 가세요. 여섯 시로. 여섯 시로 가세요.
여섯 시.
제가 막아드릴게요.
중간에서 스페이스바 쓰면 돼요. 중간에서. 광시곡 쓰거나.
한 번 더 터지는 거 조심하시고.
찍.
레이저.
레이저.
도발 이 초. 지금
시간 많으니까 막 이렇게 무리하면서 하지 마세요.
빨간색이에요.
네, 무리 안 할게요.
이거 피하셔야 돼요.
빠질게요.
지금 밑에 있어요, 여섯 시.
네, 중앙, 중앙 근처, 세 시 근처.
도발 온이에요. 이거 끝나고 도발할 거예요.
네.
지금.
까비.
뒤 조심. 조심. 괜찮, 괜찮.
저 이번에만 한 사이클 그냥 돌림.
예.
오케이.
잡기.
잡히지 마셈.
아, 죄송.
잡혔어요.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한 번 더, 한 번 더 빠져요.
오, 딜.
됐음, 끝, 끝, 끝.
소닉.
한 번 더, 한 번 더.
회오리.
회오리.
이거 끝나고 도발할 수 있어요. 끝나고 도발. 지금 도발.
네.
아이고, 이거
공포 어디에요?
없나 보다.
면역했나봐.
오케이, 오케이. 면역.
중력지대 저예요. 이거 오른쪽
오케이, 확인.
위치, 위치, 위치.
오케이. 오른쪽으로 빠질게요. 오른쪽으로.
네, 오른쪽, 나머지 오른쪽. 기온 공 십오 초.
확인. 도발 안 할 거예요. 그러면.
빠질게요.
깔렸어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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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 했어, 안 해, 안 해, 안 해. 오케이. 어.
괜찮, 괜찮. 일단 할게요.
넬라 써줬어요.
네.
와, 머리 아파.
집중, 집중 괜찮아요.
찍고 빙글이에요. 이거 도발할 거예요.
침착하게 하세요.
네, 가능, 가능.
지금 도발.
아드먹 저 마지막 물량 먹을게요.
앙진님 피. 찍고 빙글이에요. 빠지세요.
확인.
지금 이제 도.
공포 확인.
면역.
안 걸렸어요.
면역 떴어요.
아, 오케이.
이거 자기 디버프 확인.
네.
벽에
오케이.
중력지대.
리퍼 지우.
중력지대 빠질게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기용 네.
이거 지금 독이에요. 독.
오른쪽.
빠질 준비.
깔렸어요.
빠질게요. 쭉 빠질게요.
네.
물약, 물약. 기병님 물약.
저 노물려.
오케이, 오케이.
아까 거기서 버티면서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왼쪽. 힐, 주세요, 그냥.
오케이.
이거 넬라
오케이, 버블 모임 바로 힐 드릴게요.
오케이, 확인.
일 버블 힐 따로 주세요 그냥.
오케이.
어,
이거 끝나고 도발할 거예요. 지금 도발. 바닥.
저 이거 무력 무력 대 창술 각.
확인.
네. <clears throat> 저는 좀 더 멀어서 그냥 돌리시면 돼요.
이거 독, 독,
바닥에 깔렸어요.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뺐고.
잠시만 기다려.
네, 이네님이 콜
돈 무력이. 빨간색,
깔았어요.
빨, 빨간색, 빨간색.
멀리.
공포 확인.
면역 떴어요.
공포 어디에요? 오케이.
여기 기병이 오른쪽 아래.
네네네. 오케이.
무력만 좀 올려주세요.
지금 도발할게요.
창술.
지금.
잡히지 마.
잡혀요.
잡히지 말고.
오케이. 나이스. 안 잡혔어요.
나이스.
무력 좀.
디버프 확인. 앙진이
오케이, 빼는 중, 빼는 중.
위쪽이에요 지금. 도발 없어요.
바닥.
네.
어우 씨.
나이스.
나이스 무력.
무력, 무력.
무력, 무력, 무력.
가는 중.
저 공 삼 초 걸리면 한번 이어서 써볼게요. 내방 들어갔고.
네.
도발했어요.
네.
도발 면역이에요. 이거 칼 파란색, 빨간색.
빨간색 나와요.
공포 받았고.
보스 열두 시로
한시 쪽, 한시 쪽.
이쪽이에요.
뺐음.
뭐야.
도발 십오 초 남았어요. 기백님 힐 빠로, 따로 드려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바닥.
기맹이 오른쪽 아래.
도발
네, 오케이, 확인.
이거 끝나고 확인.
저 공포, 공포.
공포하기.
세 시 쪽, 세 시 쪽 공포.
공포, 오케이, 확인. 오케이.
오케이.
뒤에서 해요, 뒤에서. 앞에서 하지 말고.
엉덩이 도발했고.
게이지 뜨면 고. 고.
음, 너무 아파.
나이스.
어, 오케이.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아, 뭐야?
와.
즐겁네?
나이스.
아이, 뭐야.
그러니까 우리
뭐야?
뭐 하, 아, 누워서
우리 때는 우리 하던 대로 했어요. 택틱이.
예, 마, 맞아, 맞아.
아이, 뭐 하드, 하드 왔나요?
뭐, 하든가?
음.
어, 그냥 뭐 실수 한번 하고 뭐, 클리어했네.
네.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We dreaming. We dreaming. We dreaming.